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오늘은 굴삭기의 꽃 육더블, 육더블 세대가 삼사, 현대, 디벨론, 아, 볼보 요렇게 삼사가 다 모여서 오늘은 같은 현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메인 장비는 아, 횡성 포크맨, 횡성 포크맨이 메인 장비예요. 그분은 너무 바쁘다 보니까 지금 삼사의 친구들을 다 모았어요. 그래서 아, 그 다음에 횡성 포크맨이 메인 장비로 나가면서 제가 두 번째 메인 장비가 돼서 어, 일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디벨론, 네 번째는 볼보, 이런 순으로 바쁘다 그러면은 만약에 여기 장비가 한 대만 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 횡성 포크맨이 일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로 일을 한다 그러면 제가 일을 하고, 그 다음에 디벨론, 볼보 이런 순으로 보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지금은 너무 바빠가지고 다들 어, 차가 딸리거든요. 그런데 이제 모심고 나면은 한 대만 일한다 그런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넘어가고, 자, 오늘의 주제 삼사가 다 모였습니다. 아, 저는 한 칠 년 된 차거든요. 그리고 앞에 있는 차들은 다 일 년 정도 된 차예요. 그래서 아, 일 년 된 차하고 아, 칠 년 된 차하고 아, 그리고 지금 딱 퇴근 시간에 막탕을 지금 보냈거든요. 그리고 메인 장비가 수습할 때까지는 어, 두 번째, 세 번째 장비들은 열심히 일을 해야 된다. 이거는 그냥 아, 농담이고요. 친구들끼리 보니까 아, 메인 장비가 조금 음, 바가지를 꽂아야지 그 다음 장비들 이제 바가지 꽂고, 아, 저도 이제 덤프 딜에, 딜에 붙는 순간 오늘 일은 다 끝난다 보시면 될 거고, 끝나는 대로 제가 어, 디벨론하고 어, 볼보하고 가서 이제 인터뷰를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어, 다들 매니아층들이거든요. 볼보 탔던 친구들은 볼보만 타고, 디벨론만 탔던 친구들은 디벨론만 타고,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매니아는 없어요. 그냥 가격적으로 조금 뭐 급매가 나왔다 그러면 급매를 좀 사는 수준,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매니아 삼사 동 매니아다. 어, 볼보 집에 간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볼보, 아, 볼보 인터뷰는 오늘 못할 것 같습니다. 나중에 어차피 어, 자주자주 보니까요. 내일은 차를 한 대 뺀다고 하는데, 마지막 네 번째 매니아가 <laughs> 네 번째 장비는 빠지고 내일은 두 번째 장비하고 세 번째 장비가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쩔 수 없이 아, 빨리 가가지고 볼보 갔으니까 아, 디벨론 장비라도 인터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까? 인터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자, 인터뷰 한번 하시죠. <laughs> 정 사장님,
예.
나온 지 얼마나 됐어요?
나온 지 정확하게 일 년 육 개월 됐습니다.
일 년 육 개월.
예.
아, 일 년 육 개월.
아무래도 뭐
그 솔직히 얘기해봐요. 바꾼 이유를 얘기해봐요.
그냥 새 차 사고 싶었습니다.
아, 그냥, 아, 그렇게 얘기하면 되죠. 그냥 신차가 요즘 차가 잘 나왔잖아요. 그죠?
예.
그 보면은 현장 갔을 때 딱 보면 느끼잖아요. 그죠? 딱 신형 장비.
예.
그랬을 때 신차 타고 싶어서 맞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죠? 난 저 흥가 싫다.
예.
그래 신차가 기름도 덜 먹고, 그리고 확실히 또 뭐 모든 게 다 잘 돼 있잖아.
예.
그러다 보니까 신차 샀다고 얘기하면 되죠. 그러면 보통 이거 신차가 지금 이, 이렇게 풀옵션인데요. 그죠? 풀옵션 다 했을 때 얼마죠?
예.
이 가격이?
일단 장비값만 일억 사천팔백 정도 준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뭐 딱따구리, 뭐 회전링크 부가적으로 해가지고 회전링크가 구백, 구백팔십 정도 줬던 것 같고, 딱따구리가 삼, 삼백삼십.
예. 제가 알기로는 요즘 두산에서 이렇게 디벨론이 이제 디벨론에서 이제 옵션으로 이렇게 앞에 아예 할부까지 같이 넣어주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렇게 할부 같이 넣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일억 오천은 얼마인 거예요, 그러면?
어, 한 일억 육천 조금 넘었던 것 같습니다.
와, 일억 육천. 와, 이 장비값 장난 아니다. 실내 좀 보여줄 수 있나요?
예.
음. 아, 이렇게, 아, 깔끔하네. 그죠? 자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붙이고. 선텐은 얼마 주고 하셨어요?
선텐은 그때, 어, 영업사원이 해주셔가지고, 예, 가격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아, 이 정도면 한 사오십 가지, 사오십 가지 않나요? 썬팅 좋은 걸로 하면은? 아, 무전기는 얼마 주고 하셨어요?
무전기 오십삼만 원 줬습니다.
오십, 아, 많이 떨어졌네. 예전에는 좀, 좀 셌던 것 같은데.
예.
와, 오십삼만 원은 괜찮네. 그죠? 오토 시동이 되나요?
예, 가능합니다.
사제로 달았나요? 이게 아예 나올 때 달려놓은 거.
아, 원격 시동은 사제로 달았고요.
사제는 얼마 정도 줬어요?
사제 사십오만 원 줬습니다.
아, 사십오만 원.
예.
오케이. 전화 받으세요. 어우, 이 무전기 이건 마음에 드네. 이렇게 해서 무전기 이 정도. 아, 이거 커플도 잘 나왔네. 그죠? Around view. 아, 좀 깔끔하시네. 그죠? 실내가 깨끗하셔. 와, 이 정도 뭐 먼지 하나 없- 없을 정도면 쉴 때마다 차를 닦으시나 봐. 근데 겉에는, 아, 겉에는 안 닦는 것 같은데 안에는 엄청 깨끗이 닦으시네. 그죠? 이야, 이 정도 뭐, 어, 컵홀더, 어우, 컵홀더는 뭐 굉장히 많으시네. 아우, rack mount, 어우, 이거 완전 대박. 이거, 이거 되게 비싸던데, <laughs> 이거. 그죠? 한, 저거 십만 원 주셨죠, 저거?
예, 한 십만 원 줬습니다.
아, 그래도 다 명품 비싼 것만 쓰시네. 좋은 거 다 쓰시네. 자, 이렇게 해서 실내는 벗고. 아, 겉에는 보강을 좀 하셨나요?
예, 보강, 홍천에서 보강했습니다.
아, 왜, 왜 홍천에서 하신 거예요?
어, 그분들이 뭐 가격 면에서도 그렇고, 예, 예.
아, 그분은 출장을 불러서 이렇게 하는 건가요? 어, 아, 요렇게 요건 발판.
잘하셔가지고, 예.
발판하고 이게 삼날은 삼날은 얼마나 이게 세트로 해가지고 바가지하고 삼날 다 세트로 하신 건가요?
예, 세트로 했습니다.
세트로 해서 총 얼마예요? 삼날 완전 와 밑판하고 와 이거 진짜 이건 폐차할 때가 쓰겠다.
예, 그리고 또 이쪽 안쪽에도, 예, 이- 이쪽에도 보강을 해주셔가지고,
아, 이게 이제, 이제 쉬니까 안에도 이렇게 그렇죠.
예,
이거 잘 쉬지.
예,
아, 그리고 이거, 이거 아 이건 잘 돼 있다. 이거 이거는 진짜 이 발판으로 많이 써요. 이렇게 올라갈 때 <laughs> 발판으로 많이 쓰는데 확실히 아 확실히 그래도 좀 끼겠네 돌이.
예, 맞습니다.
그죠? 돌이 끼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꼈는데.
그래도 예전 차들은 이 부분이 이게 좀 많이 깊었는데, 예, 요즘 나오는 차들은 요게 좀 많이 나- 얕아지면서 큰 돌 같은 거 끼면, 예, 좀,
예, 예. 아, 그렇죠. 네네. 좀 들끼죠, 그죠? 아, 이 바가지는 요즘에 기본 바가지로 면바가지 쓰죠.
예, 면바가지를 많이 씁니다.
아, 면바가지에서 채바가지, 그죠? 여기 이 동네는 또 골 때리게 채바가지 없으면 일이 안 되더라고요.
예, 예, 맞습니다.
이빨 바가지는 채바가지 갖다가 뭐 양을 많이 뜰 때 쓰고, 그다음 면바가지는 이건 어디서 샀어요? 기존에 있던 건가요?
예.
어, 딱 보니까 엄청 오래 쓰신 것 같은데.
요즘에는 뭐 본바가지를 뭐 많이들 사용을 안 하시니까, 예,
그죠? 본바가지 거의 사용 안 하죠, 그죠? 채바가지하고 면바가지 딱 두 개만 가지고 다니고 보통 쪽바가지에다가 뿌레카 요렇게 기본 세트로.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attachment는 몇 가지 가지고 계셔요?
어태치먼트는 한 일곱 여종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일곱 가지. 보통 제가, 제가 한번 찔러 볼게요.
예,
채바가지, 면바가지, 본바가지, 쪽바가지, 뿌레카, 니빠, 그리고 지게발.
예.
그리고 더 있나요?
돌집게.
아, 돌집게. 아, 시골은 돌집게. 아, 돌 좀 싸시나 봐요.
아닙니다.
<laughs> 돌 싼 지는 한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최근에 좀 싸기 시작하셨나요?
어, 돌은 뭐 솔직히 뭐, 뭐 잘은 못, 못 쌓고 그냥 뭐 얹어 놓는 정도죠, 뭐. 예,
아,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 금방 늘을 거예요.
예,
요즘에 돌집게 많이 팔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있어야지 뭐 돌 쌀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여기도 이게 돌도 이렇게 잔뜩 갖다 놨는데 가끔 장비 딸렸을 때, 야, 돌 싼 사람 보내줘 그랬을 때 뭐 돌집게 있으니까 우선 가서 싸보는 거죠, 뭐, 그죠?
예, 맞습니다. 예,
아, 이것도 집게를 하면 좀 편할 것 같아.
예, 예, 맞습니다.
회전 돌집게, 회전 집게로 탁 돌려서 하면은 괜찮지 않, 아, 괜찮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어, 간단하게 디벨론. 아, 근데 옆에 왜 두산 붙여놨어요, 이거?
아, 이거는 그, 어, 신차 나왔을 때 횡성 포크맨님이, 예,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네네네. 아, 이거 두산, 이거를, 아, 스티커를 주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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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밑에도
아, 그래서, 아, 또 두산 매니아라서 이렇게, 아, 두산 매니아라서, 아니, 디벨론 나온 지가 언젠데 이 두산 마크가 있어가지고, 아, 이 두산 매니아라서 이렇게, 아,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고 다니놨더만 이것도, 어, 횡성 포크맨님이 선물해 주셨나봐요. 네.
마지막으로 오물이, 오물이 한번 찍어주십시오.
아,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왜요?
아, 뭐 선배, 선배분들께서 오무리가 너무 깨끗하다고 하시는데,
네네. 아, 그러, 그러네요. 이거 진짜 일 년 반인데 어떻게 말도 안 돼. 이거 어떻게 이렇게 긁힌 데가 하나도 없죠? 일을 안 하셨나 봐요. 지금 몇 시간 탔어요?
어, 지금 한 삼천 시간 정도 탔습니다.
와, 삼, 어, 그럼 정상적으로 탔잖아요. 일 년 반이면 저 일 년에 이천 시간씩.
예.
삼천 시간인데, 와, 진짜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은, 어, around view가 잘 나왔다. <laughs> 아, 이건 아니야. 솔직히 이거는 <laughs> 성격이야. 아, 사장님 성격이 그냥 이거 딱 그 똥, 꽁무니 달만한 데를 조금 넓게 파시거나 꽁무니 달만한 데서 회전 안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일단 뭐, 어, 뭐 선배분들도 뭐 오무리가 깨끗하면 뭐 너무 차에 신경을 이렇게 쓴다고들 하시는데, 근데 그것도 이제 성격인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조심한다라는 그냥 개념으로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한 번 더 뒤를 더 뒤라, 돌아보고.
아, 그렇죠. 아, 이건 제가 봤을 때 성격인 것 같아요.
예.
성격인데 차를 보면은 좀 성격을 알거든요. 차를 아끼시는 것 같아요. 저 마지막으로 제, 제 영상 꽁무니 한번 보여주고 <laughs> 영상 종료할게요. 저, 저는 어떤지, 저는 보강을 했는지 안 했는지, 꽁무니 얼마나 찍혔는지 한번 칠 년 된 차 한번, 아, 보여주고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다 까져요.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남바 봐요. 남바 다 찌그러졌잖아요. 이렇게 다 찌그러졌고 이거 깨지고 깨지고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다 찍히고 엄청 찍혔어. 그리고 얘네들 보면은 다 찍혔어요. 그런데 이거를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뒤에 이거만 안 깨지면 되거든요. 이거만 안 깨지면 되니까 그냥 무조건 막 돌려요. 그냥 그거 하나하나 신경 쓰다 보면 <laughs> 일이 엄청 더디거든요. 그래서 찍히고 뭐 이거는 아, 성격이 같아요. 이거 저거 차 산지 이거, 이거 제가 운영한 지 칠 년 됐는데 칠 년 동안 제가 바깥에 걸레질을 한 번도 안 했어요. 아, 유리창은 닦는데 걸레질 안 하고 고압 세차기로 좀 뿌린 적은 있는데 한 번도 세차를 안 했다. 그 대신 안에 깨끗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야, 여기 올라왔다 이리 힘들어? 야, 이거 죽겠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 사장입니다.
<laughs> 들어가, 정사장.
예.
네. <laughs>